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잘못된 결정을 하려 할 때 이러면 안 되지 하는 그 마음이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거룩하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 안에 거하는 신실한 믿음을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레위기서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거룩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참 가슴이 벅찹니다. 거룩은 하나님에게 어울리는 모습인데 죄 많은 우리를 성도, 거룩한 이라 불러주시고 그 거룩함으로 우리의 흠결 많은 인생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성전만 거룩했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부족한 저희를 찾아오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로 사는 영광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빛이 우리 안에 계시니 그 작은 조각 빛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계시니 성도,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힘이 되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과분한 사랑에 감당 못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맑은 영혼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지혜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성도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이 제 삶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되게 해주옵소서. 주님, 말씀의 빛으로 내 안에 있는 죄의 됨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더욱 빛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존 웨슬리의 저를 만드소서입니다. 선하신 주님, 과거에 지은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할 수 있는 대로 영혼을 키울 기회를 만들기 위해 매일같이 좀 더 열심히, 좀 더 부지런히 노력하게 하시어 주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과 복종이 더욱 자라나게 하소서. 오늘 주님이 저를 이끄시는 모든 곳, 모든 사람, 그리고 일 속에서 주님이 제 마음에 항상 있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제 영혼을 채우고 다스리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제 마음이 세상에 붙들리지 않게 하시고 저의 눈과 마음이 주님의 높은 부르심의 상에만 항상 고정되게 하소서. 저로 오직 이 일만을 하게 하소서. 오직 이 일만을 위해 전력하게 하시고 다른 모든 일들은 이 목적을 위해 사용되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예비하신 그 순백의 복을 받기에 적합하도록 제 영혼을 만드는데 그 모든 일을 활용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